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투자자가 살펴봐야 할 9가지 지표에 대해서 2주에 걸쳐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만 다 살펴보셔도 더 이상 어떤 지표를 봐야 하는지, 이 지표가 의미하는 게 뭔지 헤매이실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해보시죠. 주식시장에선 매일 수많은 지표가 쏟아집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전망에 많이 쓰이는 예측 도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장단기 금리차입니다. 이 지표는 앞으로 경기가 확장할지 침체로 갈지 보여주는 일종의 신호등 역할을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장단기 금리차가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 그리고 투자자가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1. 장단기 금리차란 무엇인가? 금리는 돈의 가격입니다. 단기금리 보통 2년물 국채금리와 장기금리 보통 10년물 국채금리의 차이를 우리는 장단기 금리차라고 부릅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장기금리가 단기금리보다 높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오래 빌려줄수록 위험이 크기 때문에 투자자는 더 높은 보상을 요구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때때로 단기금리가 장기금리보다 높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금리 역전이라고 부릅니다. 2. 장단기 금리차가 투자자에게 주는 의미. 역사적으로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된 뒤엔 높은 확률로 경기 침체가 찾아왔습니다. 미국만 보더라도 지난 수십 년 동안 거의 모든 경기 침체 전에 금리차 역전이 있었습니다. 화면을 보세요. 회색 부분이 경기 침체거든요. 이럴 때마다 어김없이 파란색 그래프를 보시면 금리차 역전이 벌어졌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중앙은행은 물가를 잡기 위해 단기금리를 빠르게 올립니다. 하지만 장기금리는 오히려 떨어집니다. 시장은 앞으로 성장률이 둔화될 것이다. 인플레이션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예상하기 때문이죠. 즉 단기금리는 현실을 반영하고 장기금리는 미래를 반영합니다. 두 지표가 엇갈릴 때 그 사이에 경기 둔화라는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겁니다. 3. 투자자가 장단기 금리차를 활용하는 방법. 그럼 투자자는 장단기 금리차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첫째, 금리차가 축소되고 있다면 경기가 점점 정점을 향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경기민감주에 무리하게 들어가기보다 현금 비중을 조금 늘리거나 방어적인 업종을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 금리차가 역전되었다면 앞으로 1에서 2년 안에 경기 침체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이 구간에서는 보수적인 자산 배분이 필요합니다. 셋째, 금리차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면 침체 국면이 끝나가고 새로운 확장 사이클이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장단기 금리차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투자자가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까지 알아봤습니다. 장단기 금리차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와 미래 기대가 녹아있는 투자의 나침반입니다. 이 지표를 통해 큰 그림을 그릴 줄 아는 투자자가 결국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지표를 쉽게 풀어드릴 예정이니 놓치지 마시고 꼭 함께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해외 선물 정식거래소 컬처캐피탈에서는 신규 가입 시 무조건 100불 지급, 입금액의 30% 추가 크레딧 혜택까지 드립니다. 초보자 맞춤 교육도 준비되어 있으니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언제나 현명한 선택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